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수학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을 복습해 볼까요? 모두 얼마일까요? 자, 세어볼게요. 50원 동전이 하나가 남으면 우리가 붙여서 센다고 했었지요? 한번 세어볼까요? 100원, 200원, 그리고 300원, 50원 하나가 남으면 350원. 300원에 50원 하나를 붙여 350원이에요. 어때요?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하고 있어요? 좋아요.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돈을 실제로 바꿔볼 거예요. 여러분의 책은 화폐 공부 54쪽부터 56쪽까지예요. 그러면 출발! 동전의 값 확인하기. 동전을 맞바꾸기 위해서는 각각의 동전들이 가지고 있는 값과 그리고 바꾸고 싶은 동전의 값을 확인해야겠죠? 선생님과 같이 한번 세어볼까요? 자, 레이저 나와라 뿅! 예! 그림에 나오는 동전은 이런 동전이에요. 1원, 2원, 3원, 4원, 5원, 6원, 7원, 8원, 9원, 10원. 1원이 10개면 10원. 1원이 10개면 10원이에요. 다음은 10원짜리 동전이 손에 들고 있네요. 어떤 동전이랑 바꿀 수 있는지 동전의 값을 확인해 볼까요? 10원, 20원, 30원, 40원, 50원. 10원이 5개면 50원. 10원이 5개면 50원. 10원 5개는 50원이라고 했지요? 10원이 10개면 50원 2개. 하나, 둘. 10원이 10개 있으면 100원.
10원이 10개면 50원 2개, 10원이 10개면 100원. 이번에는 손에 50원짜리 동전이 있네요. 50원이 2개면 100원, 50원이 2개면 100원이에요. 동전의 값을 확인했으니 여러 가지의 동전을 100원 하나랑 바꿔볼까요? 우리 동전들을 묶어서 100원으로 바꿔보아요. 아, 50원이 있어요. 50원, 100원. 50원이 2개면 100원이었죠? 바꿔볼까요? 이야? 훨씬 가벼워졌는걸요? 100원이 되도록 동전을 바꿔봅시다. 50원부터 세어볼게요. 50원, 60원, 70원, 80원, 90원, 100원, 100원. 50원 동전 1개와 10원 동전 5개가 모이면 100원이에요. 이야? 어때요? 참 쉽죠? 이렇게 여러 가지 동전이 섞여 있어도 우리는 100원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제 영상을 멈추고 화폐 공부책 54쪽부터 56쪽까지 풀어봅시다. 준비됐나요? 영상을 멈추고 시작! 오늘 공부한 내용의 정답입니다. 여러분이 푼 문제와 정답이 맞는지 확인해 보면서 채점해 보세요. 이번 시간은 같은 동전을 값에 따라서 100원으로 바꿔봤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